할렐루야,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일월 둘째 주 Jowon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주일 예배는 십일조 감사헌금, 일천 번째 선교헌금 봉헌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주님께 드림으로 하늘의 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오늘 오후 예배는 임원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이천이십 년 수원 장안지방 부흥사경회가 금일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십오일 수요일까지 북수원교회에서 있습니다. 십삼 일부터 오전에는 열 시 삼십 분, 저녁에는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. 강사로는 전위교회를 담임하시는 한욱전 목사님이십니다. Jowon교회 담당 안내입니다. 강사 대접은 십오일 수요일 점심 식사, 성가대 찬양은 십오일 수요일 저녁 집회입니다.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전교인 성경 읽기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. 일월, 이월 성경 읽기표와 선교회별 단체 카톡방을 활용하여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성도님들이 됩시다. 기부금 영수증 안내입니다. 일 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는 신청서를 사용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라며 신청서에 이름, 주소, 전화번호, 제출 날짜, 이천십구 년 주일 헌금 합계 금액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기타 문의는 안재홍 재정부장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 년 바울 청년부 사 인 사 색 겨울 수련회가 거루고 거룩하자라는 주제로 일월 십일 금요일부터 십삼 일 월요일까지 Jowon교회 일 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. 강사로는 십 일 금요일에는 담임 목사, 십일 일 토요일에는 김생수 전도사, 십이 일 주일에는 윤민수 교육사, 십삼 일 월요일에는 임헌덕 전도사입니다. 이번 수련회를 통하여 바울 청년부가 많은 은혜를 받고 믿음으로 하나가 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. 이천이십 년 예꿈 학생부 겨울 수련회가 금주 십육 일 목요일부터 십팔 일 토요일까지 부르심이라는 주제로 목원대학교에서 있습니다. 회비는 삼만 원입니다.
금주의 중요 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수원 장안지방의 자격 과정고시가 일월 십팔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 우리 교회에서 있습니다. 이번 주 식당 봉사는 믿음 이속에서, 교회 청소는 총남선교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. 이번 주 제단 장식은 생일에 감사하여 윤인수 청년이 준비해 주셨습니다. 이번 주 떡과 과일은 서희원 학생이 피겨 종합선수권 주니어 금메달 수상에 감사하여 담임 목사 가정에서 대접합니다. 다음 주 예배 안내입니다. 주일 오전 예배는 설 구정 감사 예배로, 오후 찬양 예배는 총남선교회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오후 예배 후 구정 관계로 총남선교회는 청소 및 모임, 저녁 식사가 있으니 많은 회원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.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계십니다. 하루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. 질병 및 마음의 상처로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있는 요즘, 우리 조원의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손길과 도우심으로 평온함을 잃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소망하며 지금까지 Jowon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